로꼬 씨와 이 누구죠?
아.
<laughs>
<laughs> 아니!
아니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경 카페입니다.
안경카페입니다.
네, 오늘은 안경이 잘 어울리는 남자 연예인 이상형 월드컵입니다.
음, 알겠어요.
네, 알겠죠?
네.
대답이 좀 대충 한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네.
<laughs> 한번 골라볼게.
자, 첫 번째는 봉태규 씨와 예, 김남길 씨네요.
어, 봉태규 씨. 어, 오, 두 분 다 뭐, 음, 톰 브라운, 톰 브라운, 응, 유명하죠.
와, 톰 브라운. 지금 옷도 톰 브라운이네요.
어, 맞아, 맞아.
예, 맞아요.
봉태규 씨 톰 브라운 옷 많더라. 응,
그리고 극 중에서 안경을 톰 브라운만 쓰고 나오셔서 네, 되게 좀 고, 고급스럽게 예, 나오고 어, 린드버그는 너무 유명하죠.
맞아. 음, 고급스럽지. 응. 음, 음, 김남길 씨도 린드버그 꼈네.
김남길 씨가 예, 그러네. 처음 봤네요.
음, 그니까.
근데 잘 안 어울리시네.
음, 왜?
<laughs> 개인적으로 봉태규 씨가 조금 더 안경이 잘 어울리지 않으실까.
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.
예. 아마 뭐 린드버그는 잘 어울리기보다는 가벼워서 쓰셨을 것 같아요.
그럼 봉태규 씨로. 봉태규 씨. 네, 봉태규 씨로.
그죠? 벌써 선택하셨네요.
네.
<laughs> 다음은 이종석 씨와 송민호 씨.
오, 송민호, 송, 송. 음.
오,
이종석 씨는 안경, 아, 안경 안 쓴 게 더 잘 어울리지 않나?
맞아.
음.
네, 이게 얼굴이 워낙 예쁘장하셔서 네.
뭐 하얗고, 어, 그러니까. 송민호 씨가 어, 너무 잘 어울린다.
압도적이다. 이게 패션 쪽으로 이제 투명 하금테를 쓰셨는데, 네, 이 레이븐 티어스의 프랭클린이라는 제품이거든요.
음. 음. 요즘 또 대세, 투명.
이 테 하나 때문에 이 브랜드가 좀 많이 떡상한 <laughs> 그런 브랜드라 볼 수 있습니다.
송민호.
네, 송민호 씨가 훨씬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네.
그죠?
저 송민호로.
네.
<gasps>
와, <clears throat> 이건 남자가 봐도 잘생겼다.
처음. 너무 잘생겼다.
그래도 오늘 기준은 얼굴이 아니다.
어, 그래도, 어, 음,
그래도 잘생기긴 했다. 안경도 잘 어울리시네요. 일단은 권정열 씨 몇 센치죠? 아, 예, 십 센티미터.
십 센티미터. 음.
예, 권정열 씨도 이 마스카 브랜드를 되게 좀 댄디하게 잘 소화를 하고 계세요.
어, 소화를 잘 하셨지만, 차은우 씨로.
잘 어울리시네요. 이 투명 뿔테 잘 어울리시네요.
네. 너무 잘 어울린다, 너무 잘 어울린다.
예.
차은우.
카린이 테를 잘 뽑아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맞죠?
카린테 이쁜 거 많아.
네. 다음은 고수 씨와 방탄소년단의 진 씨네요.
어, 어, 너무 세대 차이 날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근데 테 모양 일단 비슷하고요.
어, 어, 둥근, 둥근 안경테.
둘 다 이제 뭐 얼굴이 작고 잘생기셨는데 고수 씨가 쓰신 브랜드가 린다 페로우거든요.
예. 어,
진 씨가 쓰시고 계신 안경도 카린 건이네요.
또 카린. 네.
네. 카린의 효자 상품이죠.
어,
블라썸 제품인데 어, 저는 고수 씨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요.
어, 어, 얼굴이 여기가 엄청 좁으셔가지고 둥근 거를 소화를 엄청 잘하셨어요.
네. 음. 근데 진 씨가 피부가 되게 좋으시다.
어, 그러네. 음, 그래도 그냥 일단 고수로, 응, 응, 잘 어울리는.
<laughs> 다르네. 잘, 아, 고수 잘 어울리는 안경으로.
음.
지금까지 나왔던 분들은 뭐 피팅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죠? 다음은 정국 씨와 남주혁 씨.
네.
아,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남자 배우의 남주혁 씨.
남주야. 어, 네가 왜?
<laughs> 정국 씨가 쓰신 제품은 프라다 제품인데요.
아, 근데 프라다 너무 여기가 넓어가지고.
어, 이거는 진짜 큰 안경이에요.
음,
이게 실제로 봐도 안경이 엄청 커요. 약간 대두 안경으로 해도 충분한
음, 맞아, 맞아. 얼굴 큰 사람이 껴야 되는데.
<laughs> 안경 사이즈도 본인의 얼굴에 맞는 안경 사이즈로 잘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.
맞습니다.
네.
네.
남주혁 씨가 쓰신 제품은 래쉬 브랜드네요.
음. 래쉬 그거 아닌가요? 위에 다각형.
네, 이렇게 다각형 판토 디자인으로 쓰고 계시는데 어, 잘 어울리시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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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어, 어.
이게 옆모습이라서 그런가? 남주혁 씨가 옆모습이 더 잘생겼거든요.
일단, 아, 맞아, 맞아.
예.
잘생겼으니까. 어. 일단 남주혁 씨로.
<laughs> 네.
네.
다음은 김래원 씨와 지드래곤. 어, 와, 김래원 씨 안경 쓴 거 처음 봤어요.
어. 김래원 씨가 안경 꼈나? 나도, 나도. 뭐야?
네, 브랜드가 마리끌레르를 쓰긴 하셨네요.
음.
근데 아, 이 지드래곤의 패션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.
무슨 이유?
<laughs> 아, 이게 영감을 받아서 딱 이유 있게 쓰셨겠죠, 당연히. 예.
음. 오버사이즈로 일부러 조금 힙하게.
네, 이렇게 다각형이 위에 있는 다각형이 아니라 아래쪽 다각형이에요.
어. 맞아, 맞아.
예.
어.
브랜드는 구찌.
구찌.
예.
네, 이번에 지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.
구찌도 패션 안경이랑 선글라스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.
음.
다음은 이민호 씨와 주우재 씨네요.
둘 다 페이크미.
그러네요.
음.
페이크미 대 페이크미인데, 페이크미는 사실 뭐 여성분들한테 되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브랜드예요.
음. 맞아.
예.
페이크미가 뿔테보다는 메탈이 더 이쁘지 않나요?
지금 쓰신 안경들은 그렇네요.
어.
이민호 씨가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으신.
맞아요, 맞아요. 이민호 씨.
사실 이게 안경 광고가 아니라 커피 광고 같아요.
아, 맞네.
<laughs> 커피를 이렇게 짠하고 들고 계시네요.
맞네. 어, 맞네, 맞네.
이민호 씨처럼 이렇게 안경을 잡고 있었어야 되는데.
아, <laughs> 이민호 씨로.
<laughs> 공감하십니까? 그러면 선택해 주시죠. <laughs> 네. <laughs> 자, 다음은 임영웅 씨와 이석훈 씨네요.
<gasps>
박빙인데
임영웅 씨 안경테 너무 지금, 어.
유명하죠. 네, 지금 완전 핫합니다. 이게
어머니도 오셔가지고, 어, 뭐, 임영웅 브로마이드, 임영웅 브로마이드, 브로마이드.
아니 키싱아트를 찾아야 되는데 임영웅 안경 <laughs> 어, 브로마이드.
어, 사야지 주는데, 안 사고 달라고.
그러니까 사야지 주고 안 사고 달라 한다고요?
그러니까, 그 우리가, 아, 사고 하나 더.
재선님은 사고 하나 더 달라고.
그것도 안 돼요.
네.
하나에 하나.
하나. 예. 아, 예, 열풍인데 임영웅 씨가 또 안경을 또 많이 착용하고 나오시고, 예, 잘 어울리고
트로트, 그러니까. 음, 잘 어울리고. 음. 아, 근데 이석훈 씨도 잘 어울리는데.
고막을 때려박는 여자를 사로잡는 목소리.
목소리가 너무 좋아.
아, 이런 목소리를 타고났어야 되는데 그죠?
음, 근데, 아, 또, 어쩔 수, 어, 뭐 어쩔 수 없다.
아, 근데 두 분 다 뭐 노래 잘하잖아요.
왜냐면 지금 임영웅 씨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, 저는 임영웅 씨로.
그죠? 예. 알겠습니다.
네.
잘 선택하셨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다음은 와, 성시경 씨와 송강 씨가 나왔네요.
<gasps> 붙을 수 없는 그건데 지금 이렇게, 지금 이렇게 둘이가 나왔네.
어이. 아니, 이 붙을 수 없는 게 아니라 안경이 잘 어울리는 남자인 뽑아야 성시경 씨는 항상 안경을 송강 씨가 <laughs> 좀 잘 어울리긴 하시네요.
아, 그렇긴 한데. 어, 송강 씨가, 송강 씨가 너무 잘 어울렸나, 너무 잘생겼어요.
아니, 이분은 카린의 이 알렉스란 제품, 예, 전속 모델인데 뭘 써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.
전속 모델, 전속 모델. 응. 응, 맞아요. 네, 송강 씨로 갈게요.
<laughs> 네.
<clears throat> 어머, 정준호 씨 대 장기용 씨.
다음은 <laughs> 정준호 씨, 장기용 씨. 쓰고 계신 제품은 크로마츠인데 이거 근데 저희가 해도 되나요, 이거?
네. <clears throat> 이분 <clears throat> 다비치, 비치 비치 다미치 모델 아니세요?
감독님, 이거 <laughs> 우리 아이젠트리에서
<laughs> 다비치 모델이신데 크로마츠 끼고 계시네.
일단 편견을 가지게 되네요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예, 잘 어울리신다.
그래도 어, 맞아 맞아 너무 잘 어울리시네.
아, 이 극중에서 이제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에서 의사 역할로 나오시면서 맞아요.
어, 어, 품이 있고 뒤쪽으로.
네, 장기용 씨가 쓰신 제품보다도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.
음,
네, 같은 디자인이긴 하지만 이 뮤지크라는 브랜드도 원래는 수입 브랜드였거든요.
맞아요. 예, 어, 음, 음.
프랑스에서 수입을 해오다가 지금은 이제 국내에서 유통이 되는데 어, 되게 퀄리티가 괜찮습니다.
아, 네. 그렇긴 한데, 어. 네, 정준호 씨 훨씬 잘 어울려요.
정준호 씨가 더 잘 어울리시네요. <laughs>
이거는 진짜 잘 어울리는 거.
맞아요. <laughs>
자, 이제.
이번, 이분은 잘 어울리는 사람 고르네.
아, 네네네.
네, 네. 다음은 변요한 씨와 기리보이 씨네요.
음, 음. 기리보이 씨는 항상 좀 특이한 안경을, 응,
와, 변요한 씨. 그죠? 항상 유니크하고 항상 특이한 안경을 쓰시는데 다 잘 어울리세요.
음, 잘 어울리게 소화를 잘 하시고.
네. 이게 뭐, 뭐랄까, 너드미?
음, 맞아, 맞아.
맞나? 어.
그래, 그래, 맞다.
그리고 변요한 씨는 뭐 뿔테 안경을 많이 잘 어울리시기로 유명하신 분이죠.
음, 맞아, 맞아. 소화를 잘 하시는.
지금 쓰고 계신 브랜드가 타르트 옵티컬이네요.
근데 옵티컬.
네.
다 잘 어울리는데, 그래도, 그래도 변요한 씨.
저는 그래도 변요한 씨, 예, 변요한 씨 뿔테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어, 저도, 저도. 예, 예. 훨씬 잘 어울리고.
아니 근데 원래 이목구비가 뚜렷하면 뿔테가 잘 안 어울리는데 잘 어울리시네요.
이분 잘 어울리시네요. 네. 변요한 씨.
오케이.
그다음.
다음은 지창욱 씨와 정경호 씨네요.
네. 아니, 지창욱 씨도 원래 안경 잘 안 끼는데. 잘 안,
지창욱 씨가 자크마리 마지를 쓰셨네요.
그렇네.
음, 아, 이 자크마리 마지 안경 진짜 이쁜데 지창욱 씨랑은 조금 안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안 어울리는, 어.
그죠? 예. 정경호 씨가 오히려 예.
어, 어. 거기, 거기 쓰고 나왔잖아요. <clears throat> 아, 무슨.
<laughs> 어, 왜 그러세요?
슬, 슬기로운. 어, 어, 어.
아, 슬기로운, 예, 거기서 좀 거기서도 좀 깔끔하게 쓰고 나오셨는데, 어, 정경호 씨 훨씬, 어, 훨씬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.
어. 어. 의사, 의사, 의사. 어, 어. 정경호 씨로.
네.
네.
주지훈 씨와 박해수 씨네요.
<gasps> 오, 어머, 어떡해.
뭘 어떻게 해?
주지훈 씨 너무,
<laughs> 뭘 어떻게 자꾸. <laughs> 어, 어.
주지훈 씨 너무 시기 광고인가요?
그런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일단 화보인 것 같은데, 뭐 안경도 사실 돋보이고 뭐 시계도 조금 돋보이네요.
어, 맞아, 맞아. 어, 어.
쓰신 제품이 픽토인 것 같아요.
아니, 아, 스틸러.
이게 예, 예, 스틸러 제품의 픽토인데 얘네들은 스틸밖에 안 만들어요.
음, 앤틱 골드인가?
예. 아, 그 무광 골드. 예.
아, 네.
예. <laughs> 아, 네.
네.
무광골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.
잘 어울리시네요.
음.
근데 그 옆에 또 만만치 않은 상대가 나오셨네요.
어, 오징어.
오징어 게임. 예.
음.
아니 오징어가 나온 게 아니라 오징어 게임에서 출연하신 <laughs> 박해수 씨가 뭘 오징어예요 <laughs> 진짜.
아, 그래. 아, 오징어 게임.
오징어 게임에서 극중 역할을 맡으셨던.
응. 응.
예.
그래도 저는 또 주지훈.
저는 근데 아니 안경이 잘 어울리는 사람.
<laughs>
<laughs> 아 이게 잘 어울리시는데 이 코받침이 눈 쪽에 너무 붙어있네요.
아, 주지훈 씨도 잘 어울리는데. 어. 음, 직업병 나왔네 또.
어떻게든 어떻게든 이제 꼬투리를 잡아서 내려야 되는. <laughs> 박해수 씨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. 맞죠?
어, 그래요?
예.
저는 근데 주지훈 씨로 갈게요.
아니 <coughs> 이거 누르면 어떡해요?
어, 주지훈.
잘 어울...
제가 고르는 거니까.
이거 뒤로 돌릴 순 없죠.
네, 없어요, 없어.
아 아니 이동희 씨랑 유준상 씨네요.
자, 이동희 씨 나왔네. 이동희 씨 대 유준상 씨.
이동희 씨는 뿔테 안경을 많이 쓰신 남자분으로 유명하죠.
예전에 이동희 씨 안경으로 엄청 많이 팔았어요.
팔았어요.
네, 이동희 안경.
아 근데 지금 쓰고 계신 안경은 래시긴 한데 이동희 씨가 안경을 좀 많이 좋아하시고 뿔테를 좋아하셔서 여러 브랜드를 착용하셨거든요.
맞아요.
유준상 씨는 버킷리스트 제품을 사용하셨네요.
음, 뭐 그냥 유준 항상 항상 끼는 스타일.
어. <laughs> 유준상 씨는 안경 항상 끼고 나오시죠.
유준 어, 극중에 <laughs> 항상 끼고 나오는 스타일.
예. 개인적으로 이동희 씨가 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네, 훨씬 더 소화를 잘하셨어요.
네.
이동희 씨. 윤계상.
윤계상 씨와 <laughs> 엄기준 씨네요. 윤계상 씨 좋아하시지 않나요?
음, 저 윤계상 좋아하거든요.
왜죠?
지오디.
어, 지오디.
지오디 좋아했어요. 네. 근데 이거, 어, 근데 이 안경은
지오디 세대시구나. <laughs>
적,
어, 와, 이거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
네. <clears throat> 네. 자, 그 다음 엄기준 씨는 마스카를 쓰셨네요.
음.
이분도 이제 극중에서 쓰신 것 같은데 너무 땡글땡글한 안경을 쓰셨네요.
둘 다 별론 것 같아요. 둘 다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, 아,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윤계상 씨 좋아하는데 이 안경 정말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잘 안 어울리나요? 아 진짜요?
어, 좀 너무,
음. 근데 남자는 뿔테 쓰고 싶으면 써야 돼요. 한번 꼽히면 써야 돼요. 이게 남자는 이제 뿔테에 대한 로망이 조금 있기 때문에 검은색 뿔테.
음, 잘 어울리나?
그 중에서도 예, 유명한 모스콧 브랜드를 쓰셨네요.
다시 보니, <laughs> 다시 보니까 잘 어울리나? 모스코.
개인적으로 윤계상 씨가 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.
그래?
네.
어, 그럼 윤계상으로 갈게요. <laughs>
뭐야? <laughs> 다음은 로꼬 씨와 이 누구죠?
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상, 이상형 월드컵인, 아니, 남자, 남자 연예인인데,
아니 이거 아니 <laughs> 아니 남자 연예인인데 제가? <laughs>
네가 <laughs> 왜 여기서?
아 이게 좀 그러네요. 학 어 이게 예, 전속 모델로 제가 또 발탁이 돼가지고
아니, 이거 촬영 언제 하셨어요? 아이스트리 무슨 모델, 무슨 해죠?
아이스트릿의 이제 플루토 제품인데 <laughs> 좀 민망하네요 진짜. 아니, 하필 로꼬 씨랑 붙여놓으면 어떡하죠. 예.
어, 그러네. 사진 잘 나왔네.
아, 사진은 뭐 좀 잘 나왔네요. 예.
어, 잘 나왔네.
피부도 잘 해주시고 이게 턱도 살짝 깎아주신 것 같아요.
그래, 뭐 포토샵 했겠지, 뭐.
<laughs> 예.
음.
근데 요즘 지금 로꼬 안경이 대세 중에 대세.
효자, 예, 대세.
네.
돌체앤가바나. 예, 딱
어. 근데 또 뭐 나오셔가지고 뭐 어쩔 순 없는데 뭐 <laughs>
아닙니다. 어, 뭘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이 뽑아주는 거예요? 어, 그러면 안 된다니까.
뽑을 건 아니고 이렇게 둘이가 두 개 붙을지 몰랐겠지.
아, 아. 그렇지. 나도 몰랐지.
어, 어.
그 내가 나올지도 몰랐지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나 깜짝 놀랐노.
아, 나 깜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
<laughs>
<laughs> 자, 예, 예, 로꼬 안경.
로코가 진짜 대세입니다. 로꼬 안경 진짜 많이 찾으시고요.
근데 자, 엄청 잘 어울려서.
정말 잘 어울려요. 네.
예.
잘 어울리시는 분으로.
아, 예.
드디어 십육 강.
네, 이제 드디어 십육 강입니다.
<laughs>
바로 가시죠.
네.
처음은 로꼬 씨와 남주혁 씨네요.
음.
아, 이게 이제 보니까 남주혁 씨가 약간 피팅이 귀가 조금 덜 들어갔어요.
음. 음. 아.
네, 아까 왜 안 보였죠?
그러네.
얼굴만 <laughs> 보였나요?
어. 로꼬 씨가 훨씬 잘 어울려요.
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네. 그럼 바로 로꼬로 할게요.
예. 로꼬로.
네.
자, 십육 강 두 번째는 어, 송민호 씨와 고수 씨네요.
네.
예. 어, 이것도 저는 송민호 씨가 더 잘 어울리신 것 같은데요.
네. 훨씬 더, 네. 송민호 씨가 훨씬 잘 어울려요.
예, 이, 네.
네, 송민호 씨로 할게요.
투명 하금테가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.
헉!
예.
네네.
지드래곤과 봉태규 씨네요.
음. 개인적으로 저 지디 엄청 좋아하는데 이 안경은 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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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좀 박시하게 좀 쓰셨네.
봉태규 씨가 훨씬, 네.
봉태규 씨가, 예. 봉태규 씨 근데 이 코트를 좀 덜 입으신 건가? 약간 <laughs> 아, 약간 벗는 중인가?
그 안경 보는데 무슨 코트야. <laughs> 봉태규 씨, 네.
<laughs> 네, 봉태규 씨 좋습니다.
톰 브라운. 나.
아, 정준호 씨와 차은우 씨.
이거는 뭐 고를 게 없죠.
어, 정준호 씨예요?
어, 비치 비치 안녕.
아니, 아, 이제, 이젠 안녕.
<laughs> 안녕.
<laughs> 이젠 안녕.
차은우 씨. 어, 너무 잘생겼어.
어, 십육 강력 많이 올랐다, 그죠?
어, 차은우, 차은우.
<laughs> 다음은 이동희 씨와 송강 씨네요.
<gasps> 음. <clears throat> 저 개인적으로 <clears throat>
아, 이동희 씨가, 아니, 개인적으로 빼고, 아, 이동희 씨가 진짜 잘 어울리시는데 송강이 더 잘 어울리는 걸로.
어, 잘 어울리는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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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 뽑는 건데? 내가 송강으로.
아, 진짜 선택 제일 빠르게 한 것 같아요, 진짜.
네. <laughs>
다음은 이민호 씨와 임영웅 씨네요.
음, 어, 훨씬 잘 어울려요.
임영웅 씨가 더 훨씬 낫죠. 예, 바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브로마이드.
네.
그 다음, 정경호 씨 대 주지훈 씨.
다음은 정경호 씨와 주지훈 씨.
여기서도 정경호 씨가 좀, 네, 의상.
돋보이네요. 정경호 씨 근데 왼쪽, 왼쪽이 좀 올라가 있어요. 보세요.
아, 맞네.
맞죠? 예.
너무 또 그런 거 보지 말고.
왜요? 이 오늘 피팅도 같이 보기로 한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니, 안경만 보시면 됩니다.
아니요? <laughs> 어, 네.
정경호 씨로. 네.
정경호 씨 잘 어울리긴 하십니다.
네.
마지막 십육 강이네요.
음.
변요한 씨와 윤계상 씨.
음.
같은 뿔테 경쟁 브랜드 타르트와 모스콧이 드디어 만났습니다.
음, 타르트, 모스콧.
둘 다 제품이 진짜 좋은데 정말 뿔테가 잘 어울리는 건 변요한 씨인 것 같아요.
네. 음, 음, 음.
그죠?
제가 진짜
아니, 윤, 윤계상 씨 린드버그 쓰-, 쓰고 나왔으면 좀 많이 올라가셨을 텐데.
맞아, 맞아. 올라갔을 건데.
예.
어.
그래도 본인의 이제 시그니처라고 하니까 하신 것 같은데.
음, 변요한 씨로 잘 어울리, 잘 어울리는.
아, 변요한 씨로.
어, 팔 강. 팔 강 나왔네.
네, 팔 강 나왔네요.
드디어 팔 강. 네.
송민호 씨와 정경호 씨네요.
아, 이것도 뭐 고민할 필요 없죠.
레이븐 티어스와 아네스베.
뭐 요즘 대세로.
송민호 씨가 낫죠?
네.
네, 송민호 씨 삭발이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.
송민호 씨. 어.
네. 와, 어렵다. 거의 사실상 결승전인데 고민할 필요가 없다니요.
고민할 필요 없죠. 네.
없어요?
너무 잘생기고 너무 잘 어울리는 송강 씨로.
로, 로꼬 아니고?
아, 로꼬 불편해요.
아, 근데 로꼬, <laughs> 아, 로꼬 테가 불편하죠? 아, 인정.
아, 인정, 인정, 인정.
어, 로꼬 테는 좀, 음, 좀 이쁘긴 이쁜데 코가 불편하다.
어. 껴본 사람은 알 수 있어. 어. 이쁘긴 너무 이뻐. 어. 어. 코 높은 사람 끼면은 괜찮겠죠?
음, 이 혹시 송강을 변호하시는 분 아니시죠?
아, 아니, 일단 송강으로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송강 너무 잘 어울린다. 어.
아, 다음은 임영웅 씨와 차은우 씨네요.
어, 저는
이게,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약간 얼굴만 보시는 것 같은데 사심이 너무 많이 들어가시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아니. 아니, 일단 태, 얼굴 한번 보고 안경 한번 보고.
한번 보고 얼굴 보고 얼굴 보고.
어.
<laughs> 네. 아, 임영웅 씨 잘 어울리시는데 선택 안 해주실 거죠?
어, 그쵸. 네.
아.
저 차은우 씨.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. 그리고 이 지금 어 투명 뿔테 어, 너무 잘 어울려요.
아, 근데 잘 어울리긴 하세요, 차은우 씨. 예, 이 카린의 루스 제품.
어.
예, 저도 이거 안경 예뻐서 하나 샀습니다.
아, 진짜?
네.
어.
어. 그리고 팔 강 마지막은 변요한 씨와 봉태규 씨네요.
음.
어, 어렵다.
음. 어떤 게 어, 음.
난 개인적으로 봉태규. 이 옷도 그렇고 머리도 그렇고 안경까지 전체적으로 되게 딱 매치가 잘 맞게 쓰신 것 같습니다.
전체적으로 음. 음. 저도 톰 브라운이 훨씬 더 음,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아, 톰 브라운.
음, 그러면 봉태규 씨.
톰, 어, 알게.
이제 사 강이네.
사 강의 준결승입니다.
아, 아.
송민호 씨와 봉태규 씨네요.
네.
어, 두 분 다 하금테인데, 어, 저는 하나는 투명이고 하나는 블랙.
하나는 이고 하나는 블랙. 음.
전 봉태규 씨.
아, 왜?
<laughs> 아니, 왜라니. <laughs> 잘 어울리니까 뽑았죠.
투명이 송민호 씨가 훨씬 잘 어울리는데.
잘 어울리시긴 한데, 어,
음. 일단 이거는 제가 뽑는 거니까 제 마음대로 송민호 씨 할게요.
봉태규 씨 잘 어울리시는데. 아, 나 톰 브라운 진짜 좋아하는데. <laughs> 아니, 다음 진행을 혼자 하고 계세요 지금.
와, 이거 너무 못 고르겠다. 어떡해.
어떡해. 와, 이거 카린 대 카린, 얼굴 대 얼굴이다.
진짜. 어, 어, 근데 카린 그렇진 않은데 너무 잘생겼다.
이 둘이 닮았나? 그렇진 않은데 둘 다 너무 잘생겼다.
어. 그래도 저는 일단 네.
아, <laughs> 송강 씨? 어, 와, 진짜요.
아, 진짜 너무 잘생겼다.
대세긴 하네요.
어.
송강 씨 정말 잘생겼네.
안경도 너무 잘 어울려요.
안경 진짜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.
음.
이 카린 전속 모델이긴 하신데 카린의 안경테들이 안 어울리는 게 없을 정도로 그 화보집이 되게 괜찮았습니다.
맞아. 맞아요. 어. 어. 자, 결승전입니다.
덕분에 카린 결승전 송민호 씨와 송강 씨네요.
결승전. 네. 답은 뭐 이미 정해져 있는데.
정해져 있어요 벌써? 아니 그렇게 송민호를 끌어올렸는데.
송민호도 좋아하지만 개인적으로 송강 씨가 너무 잘 어울리네.
아니 안경이 잘 어울리는 남자를 고르는 거 맞긴 한데.
음, 안경이 너무 잘 어울려요. 안경이. 결승전은 저는 이제 송강 씨로.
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 송강 씨. 아, 결승에서 우승을 하셨습니다. 이렇게 오늘 끝났는데 결과를 한번 볼게요. 저희 말고 또 다른 분들이 하셨을 때, 우와!
아, 결과. 어어. 어, 진짜? 어. <gasps> 봐라, 봐라, 봐라.
아.
역시 송강 일 등.
음, 보는 눈이 좀 다 비슷하네요.
어. 특히 지지가 십이었어.
아, 예. 예, 생각보다, 예.
그 이, 이게 또 이제 사진에 따라서 보이는 게 틀릴 수 있으니까.
음. 근데 이게 안경은 또 개취니까 무조건 선택은 좀 달랐을 건데 결과는 뭐 똑같네요.
맞아, 맞아. 아, 송강.
네.
패션의 완성은 그렇지.
제가 얼굴. 그치.
예. 이건 어쩔 수 없다.
내가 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너무 얼굴만 본 거 아니라고. 데이터가 지금 얘기하는.
이거는 이거를 한 사람이 다 얼굴만 봤을 거예요.
그건 네 생각이고.
아, 예. <laughs> 오늘 나왔던 브랜드들 중에서 더 궁금하거나 어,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상 안경카페였습니다.
구독 좋아요 안 해요?
아. <laughs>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구독?
안녕!
안녕.